안녕하십니까. 참 잘 오셨습니다. 우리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이 2014년 11월 중반이니까 지금이 우리 한민족이 분단된 지 69년도가 되고 내년이 드디어 70년째가 됩니다. 이 북한 인권 문제를 위해서 부지런히 한국교회를 깨우고 또 연합하는 운동을 펼치면서 정말 깜짝 놀라는 것은 불과 1년 전보다 지금 북한 인권 문제를 세계적으로 인식하고 이 문제에 대해서 마음을 합치는 연합된 그 흐름과 세력 운동이 너무나 차이가 나게 양상을 달리하고 있습니다. 특별히 유엔을 중심으로 유엔 총회의 제3소위원회가 바로 어제 결정을 내린 것이 북한 인권 결의안을 총회 상정하면서 111표 대 19라고 하는, 반대 19라고 하는 압도적인 표로 상정을 시켜버렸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 총회에 상정된 그 북한 인권 결의안 속에는 어떤 제안이 들어가 있는지 아마 아신 분 아시겠지만은 이 북한 정권에 지금 온갖 인권 침해를 저지르고 있는 그 책임자, 정부 책임자부터 그 책임자로 분류되는 사람들을 훗날 할 수 있을 때 국제사법재판소에 범인으로 세우겠다고 하는, 범죄자로 세우겠다는 그 내용까지 들어가 있습니다. 이것이 이제 다음 주에 있을 유엔 총회에서 더 압도적으로 투표가 되고 결의가 될 것은 불을 보듯이 뻔한 사실입니다. 참 이 엄청난 변화들이 일어나는데, 예를 들면 이 한국 국회가 벌써 여기 영향을 받기 시작합니다. 유엔이 바로 이런 북한 인권 결의안을 또 한 번 더 강렬하게 해놨는데, 이 국제적인 추세 속에서 대한민국의 국회가 계속 이거를 10년째 또 그러고 끌고 가겠느냐, 이건 아니다 하는 반동적인 그 무브먼트가 일어날 것이고, 또 해외 세계 나라들도 범죄 집단으로 인정이 돼버리는 결의안이 되기 때문에 북한의 그 모든 상황을 흔들기가 강력하게 북한 정권을 흔드는 그런 결과들을 가져올 것입니다. 지금은 정말 더 기도할 때입니다. 지금 급속도로 많은 상황들이 통일을 향해서 움직여지고 있는 걸 믿습니다. 여러분 기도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